여러분들 그 현대차 구매하시면 현대차 포인트 주잖아요. 차 한 대 사면 몇십만 포인트씩 주고 그 몇십만 포인트 받은 거 까먹어서 네, 그 사이트 들어가서 블루멤버스 포인트몰 들어가서 조회해 보시면은 결국에 나중에 막 쌓여있는 포인트 나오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한 번씩 조회해 보세요. 그래서 지금 블루멤버스 포인트몰에서 네, 사월 삼십일까지 한 달 동안 아, 모트라인 카케어 사 종 세트, 마약왁스, 철분저격수, 그리고 타월 두 종류, 이렇게 저희 베스트셀러 네 개 묶어서 네, 십오 퍼센트 할인 이벤트 패키지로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진짜 할인 행사 잘 안 하는데 네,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세차용품 구매 원하시는 분들 블루멤버스 포인트몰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되고, 그리고 뭐 현대차, 기아차 구매 이력 한 번이라도 있으신 분들, 어? 나도 포인트 뭔가 받았던 것 같은데 쓴 기억은 없다 그러면 한 번씩 들어가서 조회 한번 해보세요. 갑자기 네, 꽁돈이 생긴 것과 같은 네, 그런 기분을 느껴보실 수도 있습니다.